연예인 성시경을 비롯해서 박재범, 최자가 전통주 판매 사업을 창업해서 현재 대박행진이네요. 성시경은 쌀 본연의 맛을 살린 고도수 막걸리 경탁주를 선보여 출시와 동시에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네요. 박재범은 이천이십이 년 원소주를 출시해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끌며 생산량을 다섯 배 늘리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했고요. 최자는 복분자와 사과만으로 만든 프리미엄 과실주 분자를 최근 런칭하며 연예계 대표 미식가로서 사업에 도전했네요. 성시경, 박재범, 최자 등의 연예인들 전통주가 정부의 주세 감면 정책 확대를 계기로 사업을 더욱 확장할지 관심이 모이고 있네요. 정부가 전통주 주세 경감 대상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면서 연예인들이 참여한 전통주 사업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이고요. 정부는 쌀 소비 촉진을 위해 전통주 주세 감면 기준을 특히 발효주는 오백 킬로리터에서 천 킬로리터, 증류주는 이백오십 킬로리터에서 오백 킬로리터로 확대할 계획이고요. 이에 따라 감면 대상이 약 두 배로 늘어나 생산량이 늘고 중견업체의 성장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전통주 업계는 그동안 세금 감면 기준에 맞춰 생산량을 조절해왔으나 이번 정책으로 시장 확대 가능성이 높아질 전망으로 보고 있네요. 성시경, 박재범, 최자 등의 앞으로의 사업 행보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